예수님, 오늘부터 어, 민수기 이제 강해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민수기는 어, 이제 강해를 하는데 이제 뭐 자료들, 특별히 이런 그림이나 아, 이런 것들은 에, 우리 성경 과외주는 신부님의 그 어, 사이트에 에, 유튜브에 보니까 아, 너무 컴퓨터를 잘 하시는 것 같고 또 잘 어, 정리를 가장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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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굉장히 잘 해놓으셔서 에, 이분 것을 어, 이제 에, 허락 없이 예, 캡처만 <laughs> 이렇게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수기에는 이제 아리스 아리스모이라고 하면 이제 숫자들, 한글로 있네요. 아리스모이 숫자들. 그러니까 민수기 처음에 에, 병, 병적조사 아니 그 뭐죠? 인구조사를 하죠. 근데 이제 인구조사가 민수기에는 두 번 나와요. 앞에 뒤에 이렇게 두 번이 나오게 되는데 그 인구조사를 어, 앞에 뒤에 하는 게 이, 이게 뭔가 정말 어, 샌드위치에 이 빵처럼 두 개가 있고 그럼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있겠죠. 그러니까 모세오경에서의 제일 가운데는 뭐예요? 레위기죠. 그러니까 레위기가 모세오경에는 핵심이에요. 근데 어, 이제 모세 레위기까지 우리가 했으니까 이제 민수기, 신명기로 이제 끝나는 건데 어, 이제 어떻게 좀 비슷하냐면은 어, 창세기가 어, 신명기와 조금 음, 이제 신명기 창세기의 문제를 신명기로 해결하는 뭐 그런 느낌. 그다음에 창세기 다음에 뭐예요? 탈출기죠. 탈출기를 어, 탈출기에 있을 때도 광야에서 막 걷는 거 있잖아요. 그쵸? 그것을 어, 민수기로 해결하는 느낌. 예, 그리고 이제 요 중간에 예, 레위기 그 안에 하느님이 이제 예, 성막으로 들어와서 사시는 거죠. 어, 베미드바르라고 하는 미드바르 그러면은 이제 어, 사막이에요, 사막. 베 베는 이제 in이에요. In. In 어, in desert인 거죠. 음, 그 광야에서 그러니까 약간 탈출기와 조금 이제 연계가 되겠죠. 그 중간에 이거 바쳐라 저거 바쳐라 하는 이제 레위기를 우리가 공부했었죠. 어, 그 것들을 이제 한번 어, 제일 중요한 게 레위기에서 뭐를 좀 설명을 하려고 하는지, 제일 중심이 무엇인지 우리가 아, 보려면 요, 오, 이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텐데 장대의 뱀이 핵심인 거죠. 왜냐하면 어, 성경을 음, 이제 예수님을 제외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성경 연구를 열심히 해서 구원받아야지. 그런데 예수님을 제외하면 이 뱀의 에, 의미가 뭔지 잘 몰라요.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어, 이 지도를 보는데 지도에 이게 표시된 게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잘 애기들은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지도를 보나마난 거죠. 이 성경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구원받아 라고 하는 책인데 이 뱀의 의미, 이게 뭐 우리 다 알죠. 예수님께서 어, 사람의 아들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을 높이 이렇게 장대에 다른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높이 들어 올려져야 된다. 그렇게 위에서 새로 태어난 존재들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 이 뱀의 이야기가 가장 어, 위치상으로 뭐 약간 좀 뒤쪽에 있긴 하지만 이제 중앙에 있는 거고 그 양쪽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음, 이제 인구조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인구, 뱀, 뒤에 인구조사. 아, 이렇게 보면 민수기가 이제 이해가 돼요. 그래서 민수기는 이 뱀을 예수님으로 본다면 이제 구약에서 구약 이제 하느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사셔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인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 뱀이 없었다면 이 광야를 건널 수가 없었어요. 사십 년 동안. 이 뱀 때문에 뱀에 물린 사람들이 다 치유를 받고 자식을 낳아서 그 자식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사실 자식이라고 하는 거는 어, 성경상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 자신이 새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민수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 개신교에서 만든 <laughs> 이거를 또 어, 무단 도용을 해서 어, 이거를 내려라 그러면 또 감사히 내리겠지만 그래도 너무 잘 해놨으니까 한번 보면서 제가 많이 작아져야 될 것 같아요. 없어지는 걸로 할게요. 요거를 보면서 어, 우리가 이 민수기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보는 거죠. 먼저 이스라엘이 이제 출애굽 탈출기, 제가 안 보니까 불안해요. 탈출기가 이제 에서부터 설명을 하는 거죠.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 파라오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죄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서 이제 모세가 나와서 십계명을 해서 네, 시내산으로 어, 여기서 자꾸 시냇물이 생각이 나가지고 그런데 이제 개신교에서 만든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래요. 시나이산인 거죠. 그래서 언약은 또 계약인 거죠. 근데 에, 깨어진 언약, 이게 언약이라는 말을 개신교에서 쓰면 안 되죠. 왜냐하면 하느님의 언약은 깨어질 수가 없잖아요. 계약이 깨어지는 거죠. 언약은 하느님이 약속하신 일방적인 거고, 에, 계약은 쌍방에 관한 거기 때문에 에, 이 단어를 개신교 쪽에서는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는데, 음, 개신교 거를 쓰면서 개신교한테 뭐라 그래서 에, 죄송하고요. 에, 그렇게 이제 성막과 아, 제사장 이제 사제들이 이제 생기게 되죠. 음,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이제 레위기죠. 이제 이런 게 이게 떠나는 이제 에, 떠나는 음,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시나이산까지 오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느 정도 걸리냐면 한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나이산에서 한 일 년 동안 머물고 이제 떠나요. 근데 레위기는 일 장부터 한 십 장까지인가는 어, 나중에 첨가가 된 거야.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제사를 지내라 뭐 그래서 그 이제 그렇게 이어 뒤가 이제 딱 이어지는데 그 앞에 에 뭐 인구 조사를 하고 뭐를 하라 이거는 나중에 편집할 때 나중에 첨가한 거야. 어, 그래가지고 조금 어, 시간상으로는 더 느린 에, 그것이 이제 앞으로 들어와 있는 건데 이제 우리가 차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에, 이제 에, 약속의 땅으로 하느님과 함께 떠나는 것이 바로 레위기인데, 아니구나, <laughs> 민수기인데, 민수기는 이제 삼십육 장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일 장에서 십 장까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장에서 십 장까지는 어, 시나이산, 그 다음에 또 조금 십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또 이동을 하고, 여기서 바란 광야, 근데 이제 파란, 우리 이로는 파란 광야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모압 어, 평지 이동해서 이제 모압 평지에서 어, 이제 끝나는 것으로 되는데, 일 장에서 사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계수, 아, <laughs> 이 계수 이게 이제 어, 숫자를 센다, 아, 그런 거죠. 인구조사를 해라. 하느님께서 이렇게 인구조사를 하라고 그랬어요. 이제 다윗과 같은 경우는 인구조사를 하느님이 명하지도 않은데 했어요. 그게 뭐냐면 내 통장에 돈이 얼마 있나. 그러니까 하느님을 의심하는 거죠. 그것과는, 그것과는 달라요. 이거는 지금 인구조사를 해라. 그리고 지금 이 인구가 완전히 죽어서 새로 태어나지 않고서는 어, 가나안 땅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없어 라고 하는 첫 번째 인구조사인 거고요. 저렇게 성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이렇게 모였고, 삼, 사, 아, 십오, 십이구나. 네. 그 다음에 이제 오 장에서 십 장까지는 요렇게 이게 이제 하나의 교회가 아, 하느님의 백성이 형성이 된 거죠. 이제 성체를 영한 거야. 성체를 영해서 이제 교회라고 하는 곳에 이제 들어와서, 그렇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이 견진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이제 견진 과정이 이 시작이 되는 거죠. 거의 삼십구 년간의 이제 어, 예식이 시작이 되는 건데, 어, 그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는 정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이야기가 아, 나와 있고, 어, 이제 구름이 이동하는 방향에 따라 사제들이 그 방향을 알려주면 이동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백성들이 불평을 하게 돼요. 이게 이제 견진과 성체성사가 이어지는 건데, 예, 그래서 차라리 이집트에 있을 때가 낫다 그랬더니, 예, 그리고 백성들만이 아니라 모세의 예, 누나와 아, 또 형까지, 미리암과 아론까지 모세한테 예, 맞서다가 아, 큰일 나죠. 뭐 그런 거죠. 근데 뭐가 부족한 거예요, 이 앞에에서는. 그래서 계속 이제 그런 뱀 전까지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왜냐하면 뱀이 어떠한 효과를 내는지를 알려줘야 되기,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십삼, 십사 장은 정탐꾼들을 보내죠. 아, 근데 이제 열두 명을 보냈는데, 맞나요? 아, 열 명을 보냈다. 아무튼 그래서 두 명만이 이, 어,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이제 그들이 아, 우리가 믿음으로 한번 나아가 보자. 그런데 대다수는 거기에 거인들에 비하면 우리가 메뚜기 같았다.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아니 왜 우리를 끌고 와서 이제 믿음이 없는 거죠. 근데 하느님이 함께 계신데도 믿음이 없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이집트로 돌아가자 라고 반란을 꾀하는, 꾀하니까 모세가 아우 이들을 좀 그냥 어떻게 좀 해주세요. 어, 이렇게 하니까 하느님께서 어, 이제 모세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죠. 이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음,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들은 이런 상태로는 안 돼. 죽어야 돼. 애인 거죠. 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게 핵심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예수님이 안 들어가면 유다인들이 아무리 이거 성경을 읽어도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것은 성경 해석이 아니지 않냐. 어차피 성경은 해석해서 진리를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진리로 성경을 알아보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역할을 하는 거지, 성경 자체가 진리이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면 진리를 찾아내서 구원받을 수 있어 그렇게 하니까 각자의 해석이 옳다고 생각해서 개신교 같은 경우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종파로 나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 예수님께서는 성경으로 교회를 움직이려고 한 게 아니라 교회를 세우셔서 그 교회 안에 있는 진리를 성경을 통해서 가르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성경은 나중에 쓰여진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죽어야 되고 여기서 자녀들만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자녀들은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새로 태어난 자녀들인 거죠. 그 전에는 불만하다가 십자가로 새로 태어난 자녀들은 뭐한다? 감사한다. 이게 핵심이죠. 그래서 에, 당신이 왜 우리 지도자에 지도하려는 것이요? 라고 반발을 하지만 에, 이들도 다 에, 사, 우리 같은 사제들인데 뭐 그러며 다 이제 빠져 죽죠. 나중에 좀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계속 불평을 해요. 근데 여기서 특징적인 불평은 뭐냐면, 미리 다 얘기하면 재미없지만 그, 어, 성막 전에는 진짜 먹고 마시는 것에 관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죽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아, 물을 내놓되 뭐 환타를 내놔라, 콜라를 내놔라, 뭐 이런 거예요. 뭐 음식을 내놓되 조금 맛있는 만나 말고 좀 맛있는 걸 <laughs> 내놔라. 그냥 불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 자아가 아직 살아있는 상태인 거죠. 거기에 누구까지 살아있어요? 바로 모세까지 그런, 에, 살아서 그거를 이렇게 치죠. 바위를. 모세가 믿지 못하고. 그러니까, 에, 교회의 수장, 그러니까 어, 교회의 수장은 처음에 베드로였죠. 근데 베드로가 사탄이라고 불렸으니까 베드로는 수장이 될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어쨌거나 이 교회, 하느님의 그 교회가 있는 이 곳은 어, 수장까지도 내 자아를 완전히 십자가에 죽이지 않으면은 어, 얘는 뱀같이 생기지 않고 뭐 아무튼 뱀이 이제 물어 죽이게 하죠. 그게 너희들의 안에 있는 뱀이야. 하와, 에덴 동산에 있었던 하와가 여기 뱀과 아, 이야기를 했죠. 여기서 이상한 상징이라고 하는 이것은 어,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나왔네요. 하나님 심판이 생명의 근원이 되다. 이게 약간 좀 이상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당신이 그 십자가의 뱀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요거로 이제 사람들이 치유를 받기 시작하자, 뱀을 들어 높이기 시작하자 비로소 이제 모든 하느님의 방향이 다, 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세요. 그래서 예, 발람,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발람이라고 하는 예언자한테 저 이스라엘 백성들 좀, 좀 저주 좀 해줘 그랬더니, 아, 저주를 하겠습니다. 아, 그랬는데 계속 입에서는 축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며 그 하늘이 이스라엘, 이게 이 모세를 대신해서 다시 이끌어줄 어떤 구약의 새로운 모세 예언자 곧 그리스도인 거죠. 그러니까 어, 뱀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 뱀은 곧 그리스도야 라고 이제 메시아 구약에서 신약으로 예, 넘어오는 이야기가 바로 예, 무슨 예, 기다? 민수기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처음과 끝을 보게 되면 이제 여기에서는 꼭 그렇게 해석하지는 않죠. 어, 왜냐하면 일단은 믿음의 눈으로 성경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 그렇게 봐야 되는데 이제 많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좀 이상하게 보일 수는 있어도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음, 광야에 들어갈 수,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하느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존재들이 된다. 아, 이제 그렇게 해서 이 뭐, 어, 이미 어, 물론 가나안 땅으로 완전히 들어가지는 않지만 어, 트랜스 요르단이라고 요르단강 에, 이제 그 건너편에는 어, 이제 자리를 모압 땅에는 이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로 해석하지 않으면 이렇게 단순한 거로 끝나요. 하느님께 신뢰하고 의지해야 구원받는다. 그건 누가 모르나요? 근데 거기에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의미로 어, 왜 그리스도인가를 설명을 해줘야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새로운 인구조사가 일어나고 그 새로운 인구조사, 이 사람들은 새로 태어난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뱀으로 새로 태어난 사람들이 이제 에, 사람들을 무찌르고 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어, 민수기의 에, 전반적인 내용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가 우리 안에 성체를 보셨어. 이미 하느님의 성막이 완성이 됐어요. 근데 그 하느님의 성막을 통해서 어, 어떻게 우리가 성막이 아니라 이제 그 성막만으로 성체를 영한 것만으로는 구원이, 물론 뭐 성체를 영하는 것 똑같은 거긴 하지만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할 수는 있어도 그것으로 예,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성체를 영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이 있어야 된다? 견진성사가 있어야 된다. 그 사십 년 동안의 견진성사, 실제로 뭐 이스라엘 백성 사십 년을 헤맸지만 삼십구 년이 다 민수기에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또 신명기는 그냥 거기 가서 뭐 거기 예, 모압 땅에서 거기 들어가질 못하고 모세가 설교하는 그거로 끝나는 거니까, 음, 뭐 탈출기가 한 두 달, 예, 그 다음에 한 일 년, 그 뭐 레위기가 한, 뭐 그래서 일 년 정도 하고 나머지 삼십구 년은 다 민수기인 거죠. 그러니까 사십 년이라고 하는 그 숫자는 예, 결국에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있었던 그것과 연결시키면서 우리도 그렇게 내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지 않으면은 구원의 영원한 생명으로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전해주는 이야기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보고, 또 이것도 뭐 개신교 그런 거지만, 음, 요즘에 뭐 이쪽이 이, 그 시나이산이라고 분리 이렇게 해서 요렇게 건너왔다, 여기, 여기 약간 튀어나온 곳에서 이렇게 건너왔다라고 하는 게 이제 고고학적으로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왜냐하면 여기 시나이산까지는 다, 어, 어디에 소속돼 있었어요? 여기 이집트, 예, 고센 지방이 뭐냐면은 여기가 나일강 삼각주라고 하죠. 이렇게 삼각형이라 나일강 삼각주에서 탈출을 해서 굉장히 이제 비옥한 거죠. 여기 흐르는 요로 푸른 요게 이제 나일강이에요. 그러니까 요 나일강만 빼고는 다 사막이에요. 사람이 살 수가 없는데 요 밑에 와서는 이렇게 부채처럼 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만 아주 비옥하고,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예, 그때는, 음, 누구예요? 요셉이 일로 들어가서 좋은 땅을 줘가 잘 살다가 이제 탈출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로 가서 여기가 이제 가나안 땅인데, 가나안 땅에는, 어, 왜 못 들어가냐? 가나안 땅에는, 어, 못 들어가요. 왜 못 들어가냐면은 여기에, 여기 이제 피, 블레셋, 옛날에 우리도 블레셋이라고 했죠. 필리스티아인들이 여기에 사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들과 전쟁을 해서 이길 가망성이 없으니까 좀 우회를 하자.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우회를 하다가 뭐 여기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건너갔다라고 하는 게 요즘 조금 뭐 그런 정설이긴 하지만, 예, 그래도, 어, 여기에 이제 시나이산에, 예, 가서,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뭐냐면은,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탈출기. 예, 탈출기는 이제 두 달, 두 달 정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약 일 년 이제 여기에서 시나이산에서, 어, 하느님의 성막을 짓고 거기에서 예배하는, 에, 것을 배우는 레위기 가장 중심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는 여기 해서 와서 여기 뭐 정탐꾼 보냈다가 다시 와서, 어, 다시 이렇게 모압 땅으로 여기 느보산에서, 어, 이제 모세가 돌아가시죠. 하는 것까지가 이제 민수기고, 여기 느보산에서 계속 이제 여기 하는 게 이제 신명기가, 아, 이제 이렇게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핵심은, 그래서 민수기의 핵심은 뭐냐? 아, 바로 어, 이 구약에 여기에 요 매달았던 이 십자가가 왜 필요한가 도대체 예수님이 어, 도대체 우리 우리가 뭐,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예수님이 왜 돌아가셔야 되는가? 아, 그것을 설명해 주는 책이 민수기다. 이 파라오에게서도 어, 뱀 가지고 이 모세가 이제 뱀의 지팡이를 이렇게 던졌을 때 이 뱀이 뭐로 변했어요? 아니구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해서 이 파라오의 뱀들을 잡아먹었죠. 어, 그것과 연관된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 민수기라고 하는 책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 구원을 위해서 왜 절대적으로 필요한가를 미리 설명해 줘서 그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올 것을 예언하고, 그 메시아가 아니면 이미 구약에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우리가 하느님만 뭐 이렇게 우리 안에 모시고 하느님이 계셔라고 한다고 해서 구원이 안 되는 거고, 바로 메시아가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셔야만, 그리고 그 효과를 우리가 누리는 새로 태어난 존재가 되어야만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레위기의 핵심이라는 거. 우리 이제 다음 밤부터 뭐 이 레위기가 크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그래도 조금 빨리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